많지 않다. 그러나 그날 환희가 무대에 오른 순간 모든 사람들은 이 표현이 결코 과장이 아니라는 사실을 단번에 깨달았다. 한국과 일본을 잇는 한일 가왕전에서 환희가 펼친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과거와 현재, 그리고 새로운 역사까지 이어지는 거대한 순간이었다. 스튜디오에 들어서자마자 느껴지는 묘한 긴장감은 이 무대가 평범한 하루가 아님을 예고하고 있었고, 조명조차 켜지기 전에 관객들은 이미 서로의 눈빛을 확인하며 오늘 무언가가 일어난다 는 불길한 예감을 감지하고 있었다. 그 예감은 곧 현실이 되었고, 환희가 첫 발을 내딛는 순간 스튜디오의 공기는 무언가에 휘감긴 듯 조용히 전율을 깨우기 시작했다. 환희는 조용히 무대 중앙에 섰다. 주변을 감싸는 조명은 아직 완전히 밝지 않았지만 그 흐릿한 빛조차 그의 존재감을 숨길 수 없었다. 마이크를 잡은 그의 손끝에서 이미 감정이 흘러나오는 듯했고, 일본 팬석에서는 누군가 숨을 들이쉬는 소리가 조용히 새어나왔다. 조명 감독은 환희의 얼굴을 비추는 타이밍을 계산하려 했지만 그 감정의 흐름은 예상을 뛰어넘어 마치 스스로 움직이는 것 같았다. 환희가 첫 호흡을 내는 순간 한국 관객석에서는 눈에 보이지 않는 파도가 밀려오는 듯한 감각이 퍼졌고, 일본 관객석에서는 누군가 가볍게 감탄사를 터뜨렸다. 그리고 곡이 시작되자 전설의 귀환은 현실이 되었다. 첫 소절이 울려 퍼지는 순간 스튜디오는 완전히 얼어붙었다. 그 목소리는 단순히 음정과 기술을 넘어서서 사람의 마음 가장 깊은 곳을 건드리는 어떤 울림이었다. 환희 특유의 한을 머금은 듯한 울림, 깊게 내려앉은 감정의 무게, 그리고 단 한 번의 호흡에도 서사가 담겨있는 듯한 음색. 한국 시청자들은 눈을 크게 뜨며 그 소리가 가진 힘에 충격을 받았고, 일본 시청자들도 실시간 댓글로 이건 설명할 수 없는 경험이다. 심장까지 울린다 는 반응을 쏟아냈다. 그만큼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들린다기보다 온몸으로 스며드는 느낌이었다. 두 번째 소절이 이어질 때 스튜디오의 공기는 점점 더 뜨거워지고 있었다. 환희의 목소리는 점점 더 강하게 감정을 밀어붙였고, 관객들은 그 감정의 파도에 빠져나올 틈도 없이 끌려들었다. 일본 팬석에서는 눈가가 붉어진 이들이 보였고, 한국 팬들 중 일부는 손을 가슴에 올린 채 울컥한 표정을 감추지 못했다. 이 순간 제작진조차 모니터를 통해 무언가 특별한 일이 일어나고 있음을 확신하며 서로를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였다. 그들의 직감은 정확했다. 환희가 지금 이 순간 한일 가왕전 역사를 다시 쓰고 있었던 것이다. 곡의 클라이맥스로 향할수록 환희의 감정은 더욱 폭발했고, 그 폭발은 마치 무대를 태워버릴 듯한 강렬함으로 스튜디오 전체에 퍼져나갔다. 그는 너무나 절묘하게 호흡을 조절했고, 고음으로 올라가는 순간에도 흔들림 하나 없는 안정감을 보여주었다. 그러나 그 안정감 뒤에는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감정의 회오리가 숨어 있었다. 그가 웅크린 듯한 자세에서 서서히 몸을 세우며 한 번에 내지르는 고음은 온몸의 힘을 모아 쏟아내는 듯했고, 그 순간 관객들의 얼굴에는 경외감이 떠올랐다. 일본 팬들은 숨을 멈춘 채 환희의 얼굴을 바라보았고 한국 팬들은 탄성을 터뜨리려 했지만 그 감정이 너무 벅차 말조차 나오지 않았다. 그리고 그날 가장 충격적이었던 순간이 찾아왔다. 마지막 절정에서 환희가 숨을 깊게 들이켠 뒤 모든 감정을 쏟아내듯 소리를 터뜨리는 순간 스튜디오 전체가 흔들렸다. 무대 자체가 진동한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감정이 한꺼번에 터져나온 전율이 공기를 흔든 것이었다. 한국과 일본 시청자 모두가 실시간으로 소름, 전설 부활, 이건 진짜 미쳤다 라고 외쳤고 에스엔에스에서는 그의 이름이 실시간 트렌드를 장악했다. 마사야를 비롯한 다른 참가자들도 환희의 무대가 끝나자 숨을 들이쉰 채 그를 바라보며 고개를 끄덕였다. 한 가수의 무대가 프로그램 전체의 결을 바꿔버리는 순간이었다. 환희의 마지막 음이 사라지자 스튜디오는 한순간 정적에 잠겼다. 그 정적은 불편함이 아니라 감정이 너무 크게 터져 후폭풍처럼 밀려오는 조용한 여운이었다. 몇 초간 이어진 이 침묵은 곧 폭발적인 환호로 이어졌고 관객들은 자리에서 일어나 환희의 이름을 외치기 시작했다. 일본 팬들은 눈물을 닦으며 손을 흔들었고 한국 팬들은 이건 다시는 볼 수 없는 무대다 라고 외치며 감동을 쏟아냈다. 심사위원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무언의 동의를 나누듯 고개를 끄덕였다. 이 무대는 그들이 오래도록 기억할 역사적 장면이 되었다. 방송 이후 온라인에서는 폭풍 같은 반응이 이어졌다. 전설의 귀환이 정확한 표현이다. 환희가 왜 아직도 최고인지 증명한 순간, 한일 가왕전 역사에서 이런 무대는 처음 본다 는 찬사가 끊이지 않았다. 일본 팬덤은 그를 감정의 마법사 라고 부르며 극찬했고 한국 팬덤은 이 무대를 못 보면 인생 손해라며 영상을 반복 공유했다. 전문가들 또한 환희의 감정 표현력은 이번 무대로 또 한 단계 진화했다 고 평가하면서 그의 컴백 무대를 프로그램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 중 하나로 꼽았다. 그렇게 환희는 단순히 무대를 잘한 것이 아니라 한일 양국을 동시에 뒤흔들 수 있는 감정의 폭발을 새롭게 정의했다. 그의 목소리는 시간을 넘어 두 나라의 감정까지 하나로 엮어냈고 그날의 무대는 한일 가왕전 역사에서 지울 수 없는 새로운 장을 열었다. 전설은 단순히 돌아온 것이 아니라 새롭게 태어난 것이었다. 이 순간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많은 이들에게 회자될 것이며 환희의 이름은 다시 한번 음악계의 중심에 우뚝 서게 되었다.